요즘 세계 정세가 참 심상치 않습니다. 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지금 네 달이 넘게 지속되고 있고 또 언제 끝날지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전 세계적으로 제일 처음에는 몰랐는데 조금씩 조금씩 위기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가장 크게는 지금 에너지의 위기고 또 하나는 식량의 위기입니다. 에너지와 식량이 구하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점점 더 값이 아, 치솟고 있는 것이죠. 아마 여러분들도 우리 한국의 물가도 조금 조금씩 오른다라는 것을 좀 느끼실 거예요. 마켓에 가서든지 아니면 주유소에서든지 어 이게 그전보다 많이 오르구나 우리가 생각을 하실 겁니다. 지난 팔 일에 그 세계 주요 이십 개국 회의인 지 이십 회의가 인도네시아에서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공동성명을 하나 좀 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었던 것 같은데 회의 중간에 러시아가 나가버리면서 공동으로 뭘 만들려는 것이 실패했습니다. 그만큼 전 세계에서 지금 고통받고 있지만 어떤 대안을 만들어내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미국의 경기 침체의 가능성도 지금 나오고 또 얼마 안 있으면 금리도 또 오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서민들의 삶은 더 팍팍해질 가능성이 점점 더 커가고 있는 거예요. 정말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위기의 상황이 우리들의 삶에 지금 계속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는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상황보다 훨씬 더 심각한 위기의 상황에 지금 놓여있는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현재 왕이었기 때문에 그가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 나라와 민족의 운명이 지금 달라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의 마음이 얼마나 마음이 부담이 되었겠습니까? 그래서 그 문제의 핵심은 뭐였냐면 그때 비십팔 세기 가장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앗수르가 지금 남유다를 쳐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남유다 백성들에게 항복하라는 거예요. 지금 항복하지 않으면 정말 비참한 일이 너희에게 일어날 거다고 하나님의 이름까지 모욕하면서 지금 이 히스기야 왕을 압박하고 있는 그런 참담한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얼마나 그 마음이 절망적이었는지 지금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이를 낳을 때가 됐는데 해산할 힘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산모도 죽고 아기도 죽는 거예요. 다 죽는다라는 얘기예요.
따라서요, 지금 남유다가 처한 상황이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그런 상황이 있었다면 어떻게 하셨겠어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떤 길을 여러분들은 선택하셨겠습니까? 안절의 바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오늘날 우리들의 삶에서도 계속하여 위기가 계속되고 있을 이때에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고 성경적인 방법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고 또 그렇게 믿음으로 실천하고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히스기야는요, 무엇보다도 그 위기의 상황 속에서 제일 먼저 하나님을 찾았어요. 절망의 늪에 빠지기 쉬운 상황이었지만 절망의 늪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것, 거죠. 일 절을 보세요. 일 절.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지금 히스기야 왕이 들었던 얘기가 뭐였냐면 앗수르 왕의 군대 장관 랍사게가 전한 서신의 내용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 서신의 내용이 삼십육 장에 쭉 나오는데요. 그의 협박은 지금 당장에 협박하지 않으면 결국 예루살렘 성, 견고한 성이지만 너희들 식량 다 떨어질 거다. 그렇게 되면 너희들의 대소변을 너희가 먹을 거다. 비참한 상황이 올 거라는 거예요. 실제로 삼십육 장을 읽어보면은요, 지금 앗수르의 왕이 쳐들어와가지고 유다의 다른 견고한 성읍들 마흔여섯 개 성을 다 정복해버렸어요. 이십만 명을 포로로 다 끌어갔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남은 데가 어디냐? 예루살렘 성을 지금 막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그 위기의 상황을 어떻게든 벗어나 보려고 그 앗수르 왕에게 굴욕적인 편지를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은금, 자신들의 성전 안에 있는 은금을 다 모아서 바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양이 조금 부족해서 성전 기둥에 박혀있는 그 금을 긁어낼 정도로 그렇게 해서 앗수르 왕의 마음을 좀 돌이키려고 노력을 해요. 그런데 앗수르 왕은 그거에 만족하지 않는 거예요. 돌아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앗수르 군대의 장수들을 보내고 십팔만 오천 명이라고 하는 엄청난 숫자의 대군을 지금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게 만든 거예요. 정말 자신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위기의 상황이었습니다. 성 안에 있는 양식을 다 먹고 나면 이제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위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랍사게는요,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합니다. 조롱합니다. 그 조롱의 내용이 삼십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나와요.
혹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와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이 열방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자기의 나라를 내 손에서 건져냈기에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하니라. 지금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랍사게는 앗수르 왕의 군대 장관입니다. 너희 중에 히스기야 왕이 분명히 이런 얘기를 할 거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거다. 그런 얘기 할 텐데 속지 말아라. 그럴 일은 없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열국의 많은 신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방금 읽었던 것처럼 여러 생소한 지명들이 나오는데 그 지역들이 다 앗수르가 정복하고 다 그 나라들을 먹은 나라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각 민족마다 신이 있지만 지금 앗수르가 섬기는 신이 가장 최고의 신이라는 거예요. 최고로 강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섬기는 너희의 민족신 여호와도 우리 신 앞에서는 꼼짝 못한다, 이런 얘기예요. 실제로 이런 개념은요, 당시에 고대 사람들에게는 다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던 생각이었어요. 그러니까 민족과 민족 간의 전쟁이 있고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이 있을 때 이거는요, 신들과의 전쟁인 거예요. 이 민족이 섬기는 신이 세냐, 저 민족이 섬기는 신이 강하냐. 그래서 그 전쟁을 했을 때 이기는 쪽에 섬기는 신이 더 강하다는 거예요. 이런 개념이 그들의 삶 속에는 있었다라는 거죠. 따라서 그때 당시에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앗수르 왕이 지금 자신만만한 거죠. 너희들이 섬기는 여호와라는 신 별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얼마나 무지하고 얼마나 건방진 이야기입니까? 마치 자신들의 나라가 영원히 지속될 것처럼 그렇게 착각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에 히스기야 왕의 마음이 얼마나 참담했겠어요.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이 다른 우상들과 똑같이 간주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슬퍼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옷을 찢고요, 굵은 베옷을 입었어요. 지금 자신의 깊은 슬픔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히스기야가 다음에 취한 행동이에요. 그는 신하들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하나님의 전으로 갔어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히스기야는 지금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것을 그의 우선순위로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랍사게의 말을 듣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실제로 지금 밖에서 십팔만 오천 명의 군사들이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싸울 힘이 없어요. 이제 식량이 다 떨어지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따라서 그는 그 절망의 끝자락에서 지금 누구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전에 가서 엎드린 거예요.
이 절을 보면은요, 이사, 그 히스기야가 자신의 신하들에게도 자신의 한 것과 같이 동일하게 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내요. 왜 보냈을까요? 이사야 선지자에게 기도를 요청하기 위해서예요. 그 당시 지금 이것이 개인의 위기뿐만 아니라 민족의 위기라는 것을 깨닫고 이 상황 속에서 믿을 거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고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 이사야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도를 요청하기 위해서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히스기야가 요청했던 기도의 내용을 보면 당시의 그 상황이 또 나와 있어요. 삼 절을 보세요. 히스기야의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히스기야는요, 오늘이 환난의 날이래요. 그리고 능욕의 날이래요. 앗수르의 침략으로 지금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환난의 날, 능욕의 날인 것은 맞아요. 그런데 책벌의 날이라고 히스기야는 고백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예요? 지금 자신들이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이 하나님의 징벌이다라는 고백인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앗수르가 침략하는 것이 우리의 죄 때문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지금 회개하고 있는 거예요. 이 구절만을 보면은요, 지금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회개했는지 그 구체적인 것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런데 삼십육 장부터 보면 히스기야가 잘못한 내용들이 나와요. 앗수르 왕이 쳐들어왔을 때 이 히스기야 왕이 제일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어떤 상황에 좀 그것을 모면해 보려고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바치잖아요. 그 마음을 좀 뒤돌려 보려고 자신의 실수를 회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동시에 하나님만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애굽의 도움을 요청했던 적이 있어요. 앗수르의 그 공격을 자신이 또 다른 제국인 애굽의 도움을 의지해서 좀 무찔러 보려는 그런 마음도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행동도 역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애굽을 의지하려고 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그렇게 지금 회개하고 있었던 것이죠. 저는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삶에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위기 상황을 만날 때가 반드시 있어요. 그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 중요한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동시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왜 이런 고난의 시간과 어려움의 시간을 나에게 허락하셨는지 그것을 하나님께 묻고 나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아무런 이유 없이 우리들에게 그런 어려움과 고난을 허락하시지 않으세요. 따라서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들의 연약함과 죄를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 기도 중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거고요. 그때 우리는 다시 한번 믿음으로 그 힘든 과정들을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히스기야는요, 지금 자신과 자신의 나라가 당하는 이러한 어려움이 결국은 하나님의 책벌이구나. 그리고 그 결과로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민족에게 능욕을 당하고 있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그렇게 탄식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무력함과 우리들의 한계를 철저히 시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완전하지 않아요. 지금 이 자리에는 우리들 모두 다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우리 모두 실수하고 어떤 때는 넘어져요. 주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제대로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하나님께 고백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요, 뭐가 문제인 줄 아십니까? 우리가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그렇게 행세하며 산다는 거죠. 아유, 괜찮아. 나는 괜찮아. 자꾸 가식적으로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물론 어떤 사람들에게는 지금 자, 나에게 정말 너무 큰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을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존심이 상하고 또 지금까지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은 자신이 지금 남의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이게 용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중요한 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감추겠어요? 하나님 앞에 지금 나의 현재의 이 상태를 솔직하게 시인하고 인정하고 하나님께 우리들의 모든 문제를 맡길 때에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에 구체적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힘들고 막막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지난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었었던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너무너무 힘들었죠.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내가 바닥을 친 줄 알았는데 지하가 더 있더라. 무슨 얘기예요? 그게 끝이에요. 이제 더 이상 방법이 없어요. 은행에서도 대출을 또 완전히 막혔고요. 자기가 있는 거는 다 썼어요. 그래서 그때가 최악이고 최고 바닥인 줄 알았는데 지하가 있어요. 더 힘든 상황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아무리 고민해도 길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 해답이 안 나와요. 그러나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는 길이 안 보여도 하나님께는 길이 있습니다. 예. 우리에게는 해답이 없어도요, 하나님은 해답을 가지고 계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길이 없는 광야에 새로운 길을 내시는 분이세요. 예. 물이 없는 그 광야에 강을 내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서 우리가 처한 상황이 아무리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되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여러분의 인생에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물론 참 우리의 상황이 너무 절망적이면 기도할 마음이, 기도할 힘조차 나지 않을 때가 종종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경험하신 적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기도해야 된다는 건 알아요. 머리로는 알아요. 그런데 실제로 내 몸과 마음이 그렇게 움직여지지 않는 거예요. 너무 상황이 힘들어서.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아픔과 문제와 모든 그런 상처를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 그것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때에 그것이 하나님 절망으로 변해서 하나님께서는 소망으로 바꾸실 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자꾸만 절망의 늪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을 강하게 붙잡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절망의 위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하여 히스기야에게 대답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히스기야 왕에게 응답하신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낙심하고 절망 가운데 어찌할 바를 모르던 히스기야 왕에게 하나님은 제일 먼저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위로해 주세요. 그리고요, 그에게 굉장히 중요한 가르침을 가르쳐 주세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두려움을 이기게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두려움을 이기게 한다. 이건 다른 말로 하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떤 상황이든지 승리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육, 칠 절을 보세요. 육, 칠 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칠 절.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하나님은 제일 먼저요, 앗수르 왕의 랍사게가 하나님의 이름을 능욕한 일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어떻게 돼요? 마땅히 봐야 될 것이 안 보여요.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두려움에 빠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두려움이 점점 더 커져요. 점점 더 커져서요, 그 두려움이 여러분들을 완전히 사로잡아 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 상황 속에만 네가 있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고요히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해 보라는 거예요. 네 안의 소리에, 두려움의 소리에 함몰되지 말고 너를 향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에 귀 기울여 봐라. 그런 얘기인 거죠. 사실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 왕도 이런 비슷한 위기를 겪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 지도를 한번 보여주세요. 어, 이사야가 활동하던 당시, 이사야가 활동하던 당시에 네 명의 왕들을 섬겼는데요. 어, 그 히스기야 왕의 이전에 아버지 왕이 아하스 왕 때였습니다. 이 비씨 팔 세기에는 가장 큰 제국, 가장 큰 영향력이 있었던 나라는 앗수르예요. 앗수르. 그리고 제일 밑에 보면 여전히 애굽이라는 큰 제국도 존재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나라의 위치를 사, 살펴보면은요, 지금 앗수르 바로 밑에는 광야예요. 예, 여기는 지금 나라들이 없고요, 사막과 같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데가 아람이고요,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이고요, 그 다음에 남유다고 애굽이에요. 그런데 앗수르의 지금 최종적인 목표가 뭐였냐면 애굽을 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애굽을 치기 위해서 가는 길에 있는 나라들이 뭐예요? 아람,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런 순이에요. 그러니까 앗수르가 당시 제국으로서 지금 애굽을 치기 위해서 계속 쳐내려가는 나라들을 이 소문을 들으니까 가장 두려움에 떠는 나라가 어디였겠어요? 아람이었겠죠. 당연히 가까우니까. 그래서 아람이요, 자신의 힘만으로는 당할 수가 없으니까 북이스라엘과 우리 동맹을 맺자 그래요. 그래서 동맹을 맺습니다. 그런데 두 나라만으로도 이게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남유다에게도 같이 우리 동맹해서 이 앗수르를 한번 막아보자, 공동 전선을 펼치자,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남유다의 당시의 아하스 왕이 그것을 거절합니다. 거절해요. 그리고 앗수르와 동맹을 맺습니다. 이 참 어리석은 결정이었죠. 그래서요, 지금 이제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너무나 괘씸해서 남유다를 쳐들어오려고 하는 그런 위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계획을 듣고 히스기야의 아버지였던 아하스 왕이 큰 두려움에 빠졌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아하스 왕에게 하신 말씀이 뭐였냐면, 너는 삼가며 조용해라. 두려움에 빠져있던 아하스 왕에게 너는 삼가라, 말을 줄이시고 조용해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선명한 메시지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아하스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을 믿지 못했어요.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앗수르하고도 동맹하지 말고 애굽과도 동맹하지 말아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는 앗수르를 의지하게 되면서 완전히 실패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느냐면요, 앗수르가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을 다 멸망시켜버렸어요. 네. 그리고 지금 남유다는 그 앗수르와 동맹한 것을, 그것을 대가로 엄청난 양의 조공을 바치라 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너무 많다, 너무 부담스럽다 얘기하고 그거를 얘기하니까 앗수르가 괘씸해서 지금 남유다를 쳐들어온 거죠. 이 나라도 침략하려고요. 지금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이사야 칠 장 구 절을 한번 보세요. 이사야 칠 장 구 절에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함께 읽죠. 시작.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만일 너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굳게 믿지 않으면 너희는 서지 못한다. 멸망할 거다. 그런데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서 결국은 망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정말 다행스러운 거는 히스기야 왕은 비슷한 위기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 대한 분명한 신앙의 고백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히스기야에게는 있었어요. 그래서 그의 분명한 신앙 고백, 믿음의 고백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의 두려움을 이겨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칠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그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어떻게 행하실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을 그 앗수르 왕의 마음에 두셔서 혼란시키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앗수르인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막 일으키셔서 그들로 하여금 실패하고 십팔만 오천 명이 다 죽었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부터 본국으로 철수하게 할 거다. 그리고 앗수르 왕은 철수한 이후에 죽을 거다 라고 하나님께서 선언을 하시죠. 이 모든 일들을 누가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금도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 되시는 거예요. 그런데 앗수르 왕은 어떻게 얘기했어요? 이 세상에 어떤 신도 자신들을 막지 못할 거다. 큰 소리를 쳤지만 결국 그는 그의 잘못된 헛된 신념으로 인해 망하는 것이죠. 실제로 이 말씀에 대한 성취가요, 오늘 본문의 삼십칠 장의 제일 마지막 삼십육 절, 삼십팔 절에 그 결과가 나와요. 삼십육 절을 보면은요, 여호와의 사자가 쳐서 십팔만 오천 명을 다 한순간에 죽이고요, 이에 산헤립 왕이 그의 본국으로 돌아간 이야기가 나와요. 삼십팔 절에는 어떻게 되었는지가 나오는데요. 자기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그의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였으므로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이어 왕이 되니라. 암살을 당한 때가 언제였습니까? 그가 그렇게 믿고 따르던 자신의 신의 신전에서 예배할 때라는 거예요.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자기를 지켜주고 자기 나라를 지켜준다라고 믿었던 그 신이 그 왕의 생명조차 구원해내지 못하는 거예요. 무력한 신인 거죠.
그리고 그가 암살을 당한 그 대상이 누구였습니까? 그가 사랑했던 두 아들이에요. 사랑하는 두 아들에 의해서 암살을 당하게 되고 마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훼방했던 자의 비참한 최후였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십니까? 히스기야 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는 천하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천하만국의 유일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십 절을 보세요. 이십 절 우리 한번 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모든 나라 모든 민족마다 다 자신들이 섬기는 신들이 있었어요. 다 돌로 만든 거고 다 나무로 깎아서 만든 거였죠. 그것들은 다 우상에 불과했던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다르죠. 그저 많은 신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천하만국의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지금도 주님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인도자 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히스기야는 그 믿음이 있었고요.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구원하셨고 그리고 그가 기도한 대로 천하만국이 오직 주님만이 참 하나님이시고 여호와이신 줄을 모든 백성들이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 때만 이런 믿음의 기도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날도 역시 우리에게 이런 믿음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삶에 여러 가지 위기와 절망적인 상황들이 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우리 인생의 절망처럼 보이는 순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믿음이 우리들에게 있다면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나는 작고 연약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크신 분이세요. 위대하신 분이세요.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우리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십니다. 비록 나를 둘러싼 환경들이 절망으로 보이는 순간이라 할지라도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여러분의 삶에 행하실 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때때로 우리들의 삶에 가득한 의심의 구름과 두려움을 이제는 사라지고 그 자리에 하나님을 향한 확신과 믿음으로 그리고 소망으로 가득한 축복의 삶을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